And red pines are the most common trees in Korea, and a recent report suggests they're effective in reducing inflammation. Cho Sung-min has more.
Korean red pines have found to contain elements that can help soothe allergic inflammations. According to a report released by a joint research team from the National Institute of Forest Science and Chungbuk University, volatile components that naturally arise from red pines, which are the most common type in the country, were found to have inhibiting effects on allergic inflammations, including allergic asthma and rhinitis.
A substantial amount of biological components that trigger inflammation were reduced. This shows the red pines are as effective as steroid when it comes to curing allergic inflammation, which is the most widely used treatment.
The next step for the research team is to isolate the components in red pines to manufacture medicine that can help patients suffering from various allergic inflammations. Cho Sung-min, Arirang News.
솔잎의 특별한 효과를 직접 증명하기 위해 제작진이 찾아간 곳은 국립산림과학원.
솔잎에 들어있는 테르펜 성분이 우리 일상생활에 어떠한 도움을 줄까 해서 실험을 한 결과 테르펜 성분이 우리 일상생활에 흔히 발견되는 황색포도상구균이라든가 대장균이라든가 식중독 원인이 되는 살모넬라균의 생육을 현저하게 억제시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대장균. 주로 오염된 음식에 많이 기생하는 포도상구균. 그리고 식중독을 일으키는 살모넬라균의 모습. 실제로 솔잎에서 추출한 테르펜 성분이 각종 인체 유해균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직접 실험에 들어갔는데요. 먼저 작은 실험용 솜에 솔잎에서 추출한 테르펜 성분을 묻혀줍니다. 솜마다 테르펜 양을 달리해서 그 효과를 측정하는데요. 그 다음 대장균, 포도상구균, 살모넬라균이 자라고 있는 샤할레에 테르펜 성분을 묻힌 솜을 올려놓습니다. 이것을 균주가 가장 잘 번식하는 온도인 37도에서 24시간 배양하게 되는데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이제 솔잎에서 추출한 테르펜을 묻힌 부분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그 실험 결과 이것은 대장균이 자라고 있는 샬레의 모습인데요. 테르펜을 묻혀놓은 부분이 투명해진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죠. 바로 균주가 자라지 못하고 사라진 결과.
투명해졌다?
확실하게 보이네요.
어허.
포도상구균을 배양한 샤할레에서도 테르펜을 묻혀놓은 곳에는 균이 자라지 못해 투명하게 변했고, 식중독의 원인이 되는 살모넬라균을 배양한 샤할레에서도 마찬가지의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런 균들을 이겨내는 힘이 있다는 얘기네요.
우리 몸의 해로운 균들을 없애는 솔잎의 놀라운 항균 효과. 올여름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병원균 퇴치법. 이제 솔잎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이게 어느 정도 강력하냐면 그 염증 치료하는 데 이거예요. 여자들 맹대하 있잖아요. 냄새 나는 거 이게 나오고.
네.
그러니까 잘 때 하나를 넣고 자면 캡슐제?
아, 거기다가?
캡슐제.
녹죠?
36.5도는 녹아요. 캡슐제. 그러면 질 내부는 원래 약산성이에요. 그래서 이제 항문하고 가깝기 때문에 균들이 많이 들어가고 습하니까 균들이 많아요. 근데 네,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산도가 떨어지면 염증이 생겨요.
눈에서 그렇고.
산도가 떨어진다. 근데 얘가 강산성이에요.
pH가 2.8, 3.2 이렇게 나와.
맞아요, 맞아요. 위산보다 강하죠.
강해.
위산보다 강하죠.
펩신하고 비슷해.
네.
근데 희한한 게 강산성을 그렇게 바르면 엄청 쓰라리잖아.
네.
얘는 안 쓰라려. 근데 상처 부위에 닿으면 엄청 쓰라려. 이런 데는 괜찮은데 예민한 데, 질 안에, 코, 귀, 위도 좀 여자들 그 이제 소염, 그러니까
위도 그래, 위. 쓰라리.
예,
소염, 진통, 항생 이 목적을 싹 하는 거예요. 이걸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질염이나 뭐 칸디다증이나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산도가 떨어져가지고 이 그 균들이 잡균 이런 균, 뭐 대장균 얘네들, 포도상구균 이런 애들이 막 이제 염증 일으킬 때 하나 먹고 자면 첫날은 무지 가려워요.
예.
죽어.
아, 균들이 막,
백혈구 막 싸우는 거예요. 얘네들이 그 이제 균을 죽이고 백혈구가 쫙 모여요. 그 자리에다. 그러면서 치유작용이 일어나면서 균들하고 싸워가지고 엄청 가려운데 다음날부터 멀쩡해. 냉 줄줄 흘리는 게 싹 나요.
아, 그럼 냉대하 있는 여성들한테는 무조건 넣고 자세하면 되겠네.
그렇죠. 대신에 좀 가려울 겁니다.
가렵다 이야기하고.
예, 가려울 겁니다. 심할수록.
그러면 냄새가 그 다음날 또 아,
안 나, 안 나.
오, 많지, 의외로.
그것 때문에 고민하는 여자들 많잖아요.
어, 희한하네.
그러니까 가벼운 염증, 가벼운 냉대하는 그렇게 안 가려워, 많이.
아,
약간 염증이 심한 사람은 가려워, 심하고, 그렇게 염증이 심하지 않은 사람은 그냥 냄새 좀 나고 이런 사람들은 그거는 잡균, 또 뭐 여러 가지 대장균, 포도상구균,
음,
아,
그 균들이 많은 거예요. 걔는 산도가 엄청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너무 이 이제 뭐 지노베타딘을 너무 많이 쓰든지 뭐 청결하게 한다고 막 많이 쓰면은 산도 떨어져요.
네, 여성 청결제. 네, 많이 써.
아,
안 돼.
어, 아, 본인들은 모르는구나, 그거를.
모르 깨끗하다고.
그냥 그걸만 깨끗하게 해주겠지 하고 맨날 쓰니까.
그러니까 안 됐어. 제일 좋은 거는 식초.
아,
식초로 얇게 풀어가지고 그걸로 닦아줘야 돼요. 네, 그래서 일단은 거기에는 이 여성들 질염증은 최고예요. 어떤 그 지노베타딘 약보다 훨씬 세요. 빨라요.
아, 그래요?
그거는 산부인과에서 우리 환자들 예전에 제가 치료할 때 보면 아무리 다녀도 주사 막 항생제 주사 맞고 뭐 별짓을 다 해도 맨날 약 먹고 해도 그 효과 없던 그런 환자들도 한 2, 3일 안에 쓰면서 깨끗해. 냄새도 깔끔하고 상쾌하고 산도가 회복되니까. 그 다음에 염증 치료하는 건 이거만큼 빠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중국에 예전에 뭐 강의 다니면서 중국 의사들, 현지 의사들한테 그렇게 가르쳐주고 했더니 그 중국 의사 한 사람이 내과 전문의인데 박사님 이거는 제2의 페니실린이라고.
네.
제2의 페니실린. 양의사니까 그런 표현을 써요.
예.
음. 근데 그건 또 더군다나 양약도 아니고 자연 성분의 페니실린이 훨씬 좋은 거지.
자연. 그러니까.
네, 부작용 같은 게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근데 이게요, 저기 효과는요, 제가 지금 1년 넘게 먹어봤잖아요.
예, 예, 네.
역류성 식도염이나 염증은 많이 잡혔어요.
예.
그래서 지금 췌장에 염증이 있는 분이 이걸 드시고 계시거든요.
췌장염.
네, 췌장에 염증이 있어서 무릎이 8cm 됐던 분이 이거 먹고 지금 멈췄어요.
예, 예. 아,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그 우리 공법이나 이런 게 되게 힘들잖아요.
음, 공법?
이제 만드는 과정이 예, 되게 힘드는데 고가로 가서 다단계로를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제 인센티브식으로 가시든지 이게 아마 국내에선 지금 우리 손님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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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따라가지고. 음, 예,
정말 별것도 아닌 거 225만 원의 카드를 긁고 왔더라고요.
음, 음,
홍보나 그다음에 전략이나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정말 좋은 제품이거든요.
예,
만약에 국내에서 시판하려면요.
예.
이게 뭐 이렇게 분점이나 이런 걸 내 가지고 고가로 가셔야 전략이 맞아요. 이거는 진짜 좋은 거예요.
아,
네, 저는 사람의 건강을 이제 만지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염증 있는 사람도 정말 잘 잡힙니다.
음,
지금 우리 엄마, 저는 지금 제가 임상을 하고 있거든요. 저 우리 엄마, 이제 남편, 그다음에 우리 고객님 한 두세 명 이렇게 계속 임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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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임상 실험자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의사들이나 약사들이 이 제품을 지금 제약회사에서 관심을 갖는 것도 이게 뭔지는 모르지만 굉장히 매력이 있는 거예요. 그 매력이 설명을 하자면 그 혈관 질환을 도움을 줄 수 있고 혈액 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염증성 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미생물 기술이 이제 같이 결합된 제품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을 뭐 대장균이라든지 포도상균이라든지 이런 균들이 이제 피부 질환들 많이 일으키잖아요. 이런 아토피도 그렇고 이거를 이렇게 몇 방울 떨어뜨리면 균이 다 죽어요. 다 죽어요. 그 다음에 그건 우리가 이제 염증성 질환을 설명을 드리려면 뭐 위염, 식도염, 구내염, 인후염, 편도염, 중이염, 뭐 장염 이런 염증성 질환에 이게 균이 진짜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뭐 대장균이라든지 포도상균이라든지 살모넬라균이라든지 이런 균들이 염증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고 균은 없는데 이 위벽이나 식도벽이나 장벽이나 이런 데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 두 가지 경우에 있어서 이제 세균성으로 인한 경우에는 우리 이 적송이 들어가서 세균 염증 있는 부위에 닿으면 그 균들이 죽어요. 그러면서 이제 세포벽이 살아나.
또 위궤양 같은 경우에 뭐 헬리코박터균, 위염 일으키는 균이잖아요. 위염이 있고 위궤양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 안에 헬리코박터균이, 파일로리균이 많이 있는데 이게 우리 적송이 들어가서 그 면에 도포가 되면 걔네들이 죽어요. 걔네들이 위벽 속으로, 점막 속으로 파고 들어가도 나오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썼을 때는 얘네가 우리 적송에 스며들어요. 그래서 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도 나중에는 죽어요. 장기적으로 쓸 경우에. 그래서 외용으로 쓸 때나 내복약으로 쓸 경우에 이런 위장관 질환 쪽의 염증은 굉장히 탁월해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 간염 같은 경우 지금 대웅제약이 우루사도 이 간 기능 보호제잖아요. Ursodeoxyriboic acid 그거잖아요. 그게 간의 영양제인데 간염균, B형균이나 A형 간염균이나 B형, C형 간염균을 죽일 수 있는 약은 없잖아요. 그런데 B형이나 A형, C형 간염으로 인해서 간세포가 막 파괴될 때 우리 적송이 들어가서 최대한 걔네들이 잘 움직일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는 있어요.